엄마.
어깨만 나와야겠다.
오버샷. Hello. Hi. 안녕하세요, 여러분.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새해가 되고 아무것도 안 올려가지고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나는 새해 첫날은 아니지만 둘째 날부터 촬영을 하러 왔지요. 우리 우하한 필름 식구들과 무언가를 찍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유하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세요?
수현이는 지금 촬영 중이고. 근데 나 찍으러 내려가야 되겠다. 나 찾는 거 아니야? 여러분, 저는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지금 보여드릴게요.
네, 가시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새해 첫 라이브네요.
가운데 분도 이거 역광 할까요? 또 끊어야 될 것 같긴 해요.
<laughs> 벌써 지치는 거 좀 아니지 않나요?
테이프로
잠을 안 잤거든요.
우리 한 8시간 촬영한 사람 같네.
오늘 잠도 안 잤어요.
저는 여기서 한 커트를 더 찍고, 이거 수현이 거야?
자, 모래주머니.
응. 이거
한 커트 더 찍고 다음 장소 넘어가서 한 씬 더 찍고 끝납니다.
얼굴이 많이 망가졌어.
정신이 나가 있는 거.
아이야.
기본인데 일단 지빈님 한번 그거 한번, 그다음에 기타 치는 거 그거랑
아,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칼국수 정도는 먹어도 되지 않을까?
뭔 소리야?
수현이는 항상 배가 고픈데.
맨날 배고파.
여러분, 나 한 커트만 찍고 올게요. 우리 유하형 안녕. 강유하, 바이바이. <laughs> 이수현 바이바이. 안녕.
Coming soon.